자, 새들도 세상을 뜨는구나 봅시다. 음, 제목만 봐도 새들도 이 세상을 뜬다는 얘기지. 뜬다 뭐야? 떠난다는 얘기인데 얼마나 이 세상이 부정적이면, 그죠? 얼마나 이 세상이 부정적이면 새들도 이런 세상을 떠날까라고 해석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작품의 선정 이유, 도대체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이냐? 음, 이 작품은 영화를 볼 때도, 우리 극장 가서 영화 보잖아. 영화를 볼 때에도 애국심을 강요받으며 정치적 억압을 겪어야 했던 천구백팔십 년대 사회에 대해서, 아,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세상, 즉 새들도 떠나는 이 세상은 애국심을 강요받으며 정치적 억압을 겪어야 했던 팔십 년대 사회구나. 그럼 이 팔십 년대 사회는 무슨 시대였지? 독재 정권이구나. 독재 정권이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지. 그래서 그런 독재 정권에 대해서 화자의 부정적인 인식이 들어왔다. 천구백팔십 년대 당시 군사 독재 정권의 폭압적인 정치 현실에 대한 풍자와 비판. 아, 이 시는 비판을 하기 위해서 쓴 거구나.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작품에 반영된 시대상을 이해하고 끝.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감상열기입니다. 암울하고 억압적인 시대상을 배경으로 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작품에 반영된 시대를 고려하여 화자의 현실 인식과 태도에 주목하자. 당연히 화자의 현실 인식은 부정적일 거고요. 그죠? 당연하죠. 부정적. 그 다음에 비판적일 거고. 태도 뭡니까? 태도는 이제 뭐 이걸 뭐 극복하자, 저항하자, 뭐 이런 태도가 있을 수 있고, 그지? 저항하는 태도가 있을 수, 아니면은 체념하는 태도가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저항이 좀 더 좋을 텐데, 근데 솔직히 개개인이 그런 독재 정권 군인들에 맞서서 저항하다간 목숨을 잃겠죠. 고문당하고. 그래서 체념이 있을 수도 있어요. 둘 중에 하나겠죠? 미리 답을 얘기하면 어, 이 시는 결국 체념으로 갑니다. 어쩔 수 없는 체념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런 얘기를 해요. 자, 다음 갑니다. 갈래 필요 없고요. 성격, 비판적, 풍자적. 선생님, 풍자가 뭐예요? 비판이에요. 똑같게 보세요, 그냥. 자, 그 다음에 제재는 세고요. 주제, 암울한 현실, 독재 정권, 군사 정권의 현실에 대한 좌절감과 비판. 좌절은 포기하는 거죠. 특징, 애국가가 시작됨과 끝날 때, 그 애국가의 시작과 끝에 맞추어, 끝에 맞춰 시상을 전개했다. 좀 재밌습니다. 냉소적 여주야. 냉소는 비웃음이야. 비판의 웃음입니다. 반어적인 표현을 썼습니다. 특히 이 시에서 가장 많이 쓰인 게 반어법이 썼다. 포인트 잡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볼까요? 음, 우리 맨 아래 보면 전체 구성은 일에서 이, 그 다음에 삼에서 십, 그 다음 십일에서 이십인데 그러면 일에서 이 여기까지가 하나의 글이고요. 그 다음에 삼에서 십이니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까지지. 여기까지 하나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 하나의 내용이다. 우리가 전체 구성 먼저 읽고 한번 읽어볼까냐? 자, 전체 구성 아래 볼게요. 일에서 이는 어, 영화관에서 영화가 상영 시작되기 전에 애국가를 경청한다. 너희들 지금 극장 가서 어, 극장 가서 영화 보기 전에 막 이렇게 일어나서 애국가를 듣진 않지. 미친 거지, 그지 지금, 그지? 그다음 삼에서 십 세상 밖으로 날아가는 새들을 바라본다. 바라볼 때 뭘 느낄까? 부러움을 느끼겠지, 그지? 아, 쟤 부럽다. 이 엿 같은 세상 떠나니까. 십일에서 이십 나도 현실에서 벗어나길, 누구처럼? 이 새처럼, 새처럼 현실에서 벗어나길 소망하지만 결국은 좌절한다. 이런 얘기겠죠? 자, 요런 걸 바탕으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시라고 생각합니다. 이 구조를 바탕으로 하면 내신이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신이니까. 한번 가볼까요? 영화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는 일제히 일어나. 그 다음 묶어볼까? 애국가를 경청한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인데 경청한다는 단어는 정말 열심히 듣는다야. 근데 지금 화자는 뭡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영화를 볼 때에도 애국가를 들려줘서 사람들에게 애국심을 강요하는 현실에 대해서 비판적이잖아. 그러면 화자는 그런 어떤 그 정책, 그 군사 정권의 어떤 그런 정책에 상당히 반대하는 사람이잖아. 군사 정권의 정책이 뭔데? 영화가 시작되기 전에 애국가를 틀어준 거잖아. 근데 거기에 정말 열심히 경청할까? 경청이 뭐야? 정말 열심히 주의 깊게 듣다는 얘기인데 정말 그럴까? 아니지. 진짜 건성으로 들으면서 군사 정권을 비판하겠지. 그럼 얘는 결국은 반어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절대 경청하지 않겠지. 설마 이해되세요? 영화가 시작되기 전에 일제히 일어나 애국가를 경청한다. 반어법입니다. 알아두세요. 아무튼 애국가를 경청한다. 반어법이고요. 그 다음에 획일적인 사람들의 모습이 드러나죠. 뭐가요, 선생님? 일제 일어난 거. 일제 일어나. 그치? 일제 일어나. 막 몇 명 안 일어나면 안 돼. 다 일어나야 돼. 그치? 애국가를 경청한다 해서 경청한 이유는 뭡니까? 강요에 의해 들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반어적 표현 아까 여기 나왔네요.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줄까지 영화관에서 영화가 상영되기 전에 애국가를 경청하더라. 그런 얘기. 그래서 덩어리 하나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첫 번째 덩어리에서 우리가 나온 거는 일제히 일어나를 통해 획일적인 획일적인 어쩔 수 없이 다 똑같이 따라야, 따라서 해야만 하는 상황이고요. 애국가를 경청한다는 반어법이다. 자, 삼 차 활용 강사 이제부터 이 애국가의 내용이야. 너희들 그 애국가 혹시 티비에서 본 적 있니? 어, 티비가 끝나거나 시작할 때 이제 그 프로 방송 우리 아 이제 방송 이십사 시간 하진 않잖아. 우리 엠비씨, 뭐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런 지상파 방송은 보통 열두 시 반에서 한 시면 끝나잖아. 끝나면 이제 화면 조정 시간에서 막 이상한 거 나오잖아. 그 전에 애국가를 한다. 그 다음에 아침 한 다섯 시, 여섯 시에 또 티비 시작할 때 애국가를 하고, 그때 화면에 막 요즘 막, 막 아, 요즘 뭐 나오지? 막 손흥민 나오냐? 손흥민 골 넣고 그다음에 막 김연아 뭐, 뭐 스케이팅하고 그런 거 나오잖아. 근데 옛날에는 뭐가 나왔냐면 새들 모습 나오고 막 그랬단 말이야. 오케이? 그- 그런 지금 화면을 보는 거야. 그 애국가가 들리면서 그 스크린에 보이는 화면. 삼천리 화려강산 줄쳐야죠. 그럼 그 당시 군사 정권 때 우리나라가, 이 화자가 생각하는 우리나라가 삼천리 화려하니? 아니지. 반어법. 그죠? 암담한 현실에 대해서 반어법이지. 삼천리 화려강산에 을숙도라는 섬에서 일정한 무리를 이루며 갈대숲을 날아가는 흰새떼들. 자, 흰새떼 동그라미. 되게 중요한 단어죠. 흰새떼들은 날아가요. 날아가는데 어디를 날아가냐? 다음 볼까요? 자기들끼리 끼룩거리면서, 자기들끼리 낄낄 웃으면서. 이거 되게 중요해. 자기들끼리 끼룩끼룩 웃는데, 낄낄거린데 누구에 대해서 거릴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웃는 게 아니라, 새들한테 웃는 게 아니라 이 현실에 대해서 비웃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또 누구에 대해서 비웃을까요? 현실에 대한 비판과 냉소적 웃음도 되지만 우리를 우리한테 우리에 대한 비웃음도 될 수 있어요. 자, 새들은 이제 이 세상을, 아유, 이 세상 왜 이래, 더럽네, 아유, 정권, 군사 정권, 독재, 아유, 날아가자, 날아가면서 비웃는 거야. 더러운 세상아 잘 있어라. 이것도 되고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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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그 멍청한 새끼들아, 니네는 여기서 그냥 어 그렇게 뭐야 구속받으면서 잘 살아라. 이렇게 우리에 대한 비웃음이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얘네 그럼 여기서 자기들은 누굽니까? 자기들은 새떼들이죠. 새떼들. 의지해서 새떼들. 새떼들이 자기들끼리 낄낄 낄낄거린다. 이거 되게 중요하죠. 이 웃음의 의미는 이런 부정적 현실에 대한 냉소적 비웃음이고 그 다음에 우리에 대한 비웃음이 될 수가 있겠죠. 의성어죠. 웃음소리를 썼으니까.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얘네도 아직까지는, 새들도 아직까지는 뭡니까? 우리나라에 있잖아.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얘네들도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획일화를 강요받고 있죠. 이 열, 이 열, 삼 열 횡대로 자기들 세상으로, 오케이? 자기 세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어디를? 이 세상을 떼어매고. 자, 이 세상 세모 쳐야죠. 이 세상 뭡니까? 군사 정권. 그지? 부정적인 군사 정권인 이 세상을 버리고 이거죠. 이 세상 밖, 이 세상 밖 동그라미 쳐야죠. 그죠? 이 구속된 세상 밖. 그러면은 요 두 개는 대조겠죠. 요렇게. 그죠? 이 부정적 현실을 버리고 이 세상 밖, 부정적 현실의 밖, 즉 이상세계, 새들이 원하는 세상, 세상으로 날아간다. 여기까지. 여기까지서 여기까지 덩어리. 두 번째 덩어리는 누구 얘기입니까? 결국 새들의 얘기죠. 새들의 얘기. 그지? 새들은 뭐 한다? 이 세상을 비웃으며, 우리를 비웃으며 이 세상 밖으로 날아간다. 이런 얘기지. 그게 어디에 나온 거야? 화면에 나온 거죠. 화면. 그지? 화면에는 그냥 이렇게 새들이 날아가는 거를 화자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무슨 말 이해되세요? 화면에는 애국가에서 음 화면에는 애국가에 이제 나오면서 그 보이는 화면에 있는 새떼들 보고 아마 저 새떼들은 이 세상을 비웃으며 자기들 세상, 즉 이 세상 밖으로 날아가는 것 같아. 이런 얘기를 어 이런 느낌을 가진 거죠. 근데 우리도 우리입니다. 우리도 우리들끼리 뭐 하고 싶어요? 낄낄 낄죽대며. 이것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뭐 하고 싶어? 저 새들처럼 이 현실을 비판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봐요. 우리 스스로를 비우니까 이거 뭐야? 우리 자신에 대한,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조도 되겠죠. 자조. 자조가 뭐야? 자기 자신을 비웃는 거예요. 얘는 누가? 우리가 웃는 거죠. 우리가. 얘도 어쨌든 의성어지만 얘는 우리의 웃음입니다. 우리도 우리들끼리 낄낄 낄죽대면서 우리들의 대열을 이루고 이 세상 버리고 이 세상 밖, 또 마찬가지로 이 세상 뭐 여기죠. 어, 이상향 세상으로 날아갔으면 하는데 날아가고 싶다 이거지. 근데 갑자기 애국가 끝납니다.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갑자기 노래가 끝나죠. 이제 얘는 우리도 상상한 거죠. 그지? 이렇게 우리도 저 새들처럼, 그지? 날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뭐 했는데? 날았으면 좋겠다는 상상을 했는데, 그지? 상상을 했는데 갑자기 뭐가 끝나? 애국가 끝나면서 현실로 돌아와 버리죠. 그래서 길이 보전하세 노래를 듣고 자, 각각 자리에 앉아. 어떻게 앉아? 마지막에 주저앉는다. 어, 되게 중요한 단어예요. 주저앉는다. 그래서 결국 뭐야? 좌절감을 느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좀 이걸 덩어리 다시 하면 뭡니까? 마지막은 결국 뭡니까? 어, 화면에 나타난 새들을 보면서 저 새들은 이 세상을 떼어매고 이 세상 밖으로 날아가는 것 같다를 느끼면서 우리도 저 새들처럼 현실을 비웃고 우리 자신을 비웃으며 어디론가 날아갔으면 하는데 여기까지가 나의 상상이었겠지? 근데 갑자기 노래가 끝나는 그 소리에 정신 차리고 어때? 자리에 앉으며 결국 어, 좌절하는, 포기하는 그런 화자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해되시죠? 그래서 흰 새떼들과 우리는 우리는 어떤 관계입니까? 흰 새떼들과 우리는 대조의 관계겠죠. 그래서 흰 새떼들과 우리는 대조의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부러움의 대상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음, 됐네요. 여기까지. 다음 장 넘어가 볼까요? 자, 작품의 주요 내용 정리 아까 했는데, 그지? 첫 번째, 두 번째 줄은 뭡니까? 영화가 상영되기 전에 애국가를 경청한다. 이때 쓴 것은 일제 일어나 회귀라. 그 다음에 애국가를 경청한다. 반어법 이거 썼죠? 삼에서 십 행의 가장 아주 중요한 대상은 새입니다. 근데 그 새는 뭡니까? 물론 이 현실에 있지만, 우리 세상에 있지만 이 세상을 떼어매고 이 세상 밖으로 날아가며 이 세상을 비웃고 우리를 비웃으며 날아가죠. 그죠? 그 다음 마지막은 이제 내가 상상하는 거죠. 나도 현실을 벗어나길 소망한다. 이렇게 상상하지만 이제 노래가 끝나는 구절이 나오면서 이제 현실로 다시 이제 상상을 끝내고 현실을 인식하면서 결국 좌절하게 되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하나 이 번입니다. 시대 상황을 고려해서 자, 이제 의미를 파악해 보자. 삼천리 화려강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당시 우리 시대는 삼천리 화려하지 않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애국가 가사겠죠. 근데 현실은 이와 대조적으로 답답하죠. 그래서 뭡니까? 반어적으로 표현한 거다. 일 열, 이 열, 삼 열 횡대. 어, 줄을 맞춰 날아가는 새들의 모습이죠. 막 이렇게 우리가 막 이렇게 V자 표시로 가잖아. 근데 그 획일화를 강요하는 군사 문화와 사회적 분위기를 드러낸 거다. 이 세상 밖은 이상적인 지향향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새들이 날아가면서 내는 소리 끼룩과 낄낄입니다. 우리가 아니라 새들. 자, 조롱하고 야유한 느낌 받았죠. 그죠? 그래서 냉소적이다. 이런 어조는 결국 현실에 대한, 그죠? 비판과 냉소적 태도를 드러낸다. 뭐 요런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스크린 속의 상황과 객석의 상황을 대비를 통해 화자의 태도 보자. 스크린 속의 상황은 뭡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세상 밖으로 날아가는 새떼들이 자유롭게 날고 있고요. 객석 상황은 어떻습니까? 영화 전에 스크린 보 애국가를 경청해 강요된 어 우리 국가에, 그지, 조국에죠. 그 다음에 새떼들처럼 이 세상으로 날아갔음에, 하지만 애국가 끝나자 자리에 주저앉으며 포기한다. 화자의 태도는 뭡니까? 화자도 새들처럼 이 세상 밖으로 떠나고 싶은 욕망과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현실에서 좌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억압적 현실을 우회적으로 비판하고 있다. 뭐 요런 얘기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감상다직인데 요거 그냥 가볍게 정리하고 어, 끝내죠. 자, 농무란 뜻입니다. 농무는 뭡니까? 농무는 농부의 춤입니다. 농부의 춤입니다. 근데 이게 춤이 기뻐서 추는 게 아니에요. 얘도 시대 상황이 드러났는데요. 어, 당시 시대 상황이 작품에 어떻게 반영됐을까? 우리 농무에 드러난 시대 상황은 산업화입니다. 산업화. 오케이. 우리 산업화하면 이촌향도란 말 들어봤을 거야. 뭐야, 시골을 버리고 고향을 버리고 도시로 떠난다. 그래서 어, 시골이 농촌이 뭐 소외당하고 관심에서 멀어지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사람도 별로 없고 어 그래서 힘들게 사는 그런 농촌의 어떤 모습을 농민의 춤을 통해서, 농부의 춤을 통해서 이 춤은 결국은 한을 드러내는, 산업화에 대한 농민의 한을 드러내는 춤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자, 위에 갈래 보면 필요 없고, 성격은 사실적, 비판적, 그지? 현실 비판하겠죠? 제재는 농부의 춤입니다. 자, 주제는 산업화 시대 소외된 농민의 한과 울분을 다루고 있죠. 아까 얘기했죠? 공간의 이동 별표 쳐야겠죠? 공간에 이동합니다. 좀 이따 정리하면 되고요. 되게 직설적 표현 씁니다. 뭐 화자의 정서가 대놓고 나옵니다. 역설적 상황 설정합니다. 있다 하면 되겠죠. 자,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 줄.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자, 막이 내렸대요. 공연이 끝난 거죠. 공연이 끝났다. 어디서 공연했을까요? 오동나무에 전등이 달려있는 가설 무대야. 가설 무대 이퀄 임시 무대입니다. 구경꾼들이 돌아간 텅 빈 운동장, 텅 빈 운동장. 첫 번째 있는 장소죠. 가설 무대가 있는 텅 빈 운동장. 이게 어, 첫 번째 공간입니다. 자, 지금 특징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공간의 이동에 따라 시상을 전개했다고 했으니까 공간도 정리해야겠죠. 그래서 화자는 아, 농부 같아요. 농부. 그리고 가설 무대가 설치되어 있는 텅 빈 운동장에서 공연이 끝났죠. 근데 그냥 운동장 하면 되는데 왜 텅 빈이란 말 썼을까? 아무래도 아까 선생님 배경을 얘기했지만 산업화 시대 때 도시로 다 떠나서 농촌에 사람이 없잖아. 그래서 어떤 공허함과 소외감을 주기 위해서 이런 단어를 시어를 썼지 않을까라는 생각 백 퍼센트 할 수 있겠죠. 자, 우리는 화자입니다. 농부죠. 분이 얼룩지 얼굴. 자, 그래서 분이 얼룩지다 해서 분 동그라미 별표. 자, 분은 뜻이 두 개입니다. 하나는 뭡니까? 공연을 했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 해석할 수 있는 건 분장으로 해석하면 되고요. 두 번째는 분한 마음, 분노가 얼룩진 얼굴로 이런 뜻입니다. 그죠? 현실에 대한 분노가 얼룩진 얼굴로. 그러면 이렇게 해석이 두 개니까 중의법이라고 해도 크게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가겠죠? 분이 얼룩진 얼굴로 학교 앞 소주집 가 술 먹는다. 자, 공간 이동했네. 어디로? 소주집으로 이제 갔습니다. 공연 끝내고 소주집 갔죠. 그래서 술을 마십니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게 억울하대. 자, 억울하겠죠. 꽹과리를 앞세워 시장으로 나서면, 자, 이제 또 시장으로 나갔네요. 세 번째. 우리의 공연 뒤에 따라붙어 악을 쓴 건 쪼무레기들이야. 애들 없어. 사람이 없는 거야. 애들만 돌아다녀. 처녀 애들은 담벽에 붙어 킬킬거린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우리의 이런 공연에 농촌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는데, 근데 관심 안 간 게 아니라 사람이 없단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 뭡니까? 여기 적혀있죠? 산업화로 젊은이들 다 떠난 농촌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 장거리로 나선 농업회와 농촌의 초라한 모습이 되겠죠. 자, 다음 갑니다. 보름달은 밝고요. 보름달은 밝게 비추고 어떤 녀석은 꺽정이처 울부짖어. 자, 꺽정이가 누구냐? 조선시대 때 도적이죠. 뭐 의적이라고도 하죠. 어, 탕가놀이들을 가서 어때? 조진 다음에 그 탕가놀이에 어떤 곡식이라든가 보석을 이제 훔쳐서 나눠주는. 그럼 이 어떤 녀석 뭡니까? 현실에 순응한 거야, 저항하는 거야? 현실에 저항하고 이런 뜻입니다. 어떤 녀석은 산업화 현실에 분노 저항하고 또 어떤 녀석은 서림이처럼 헤헤거려요. 자, 서림이는 뭡니까? 임꺽정의 부하였는데 임꺽정을 경찰에, 그 당시에 경찰에 신고해서 죽게 만들었죠. 그러면 현실에 순응하는 애겠죠. 그래서 어떤 녀석은 현실에 저항하고 어떤 녀석은 현실에 순응하해. 그죠? 순응하지만 이까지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친들 뭐하냐. 그지? 답이 있다 없다? 결국 답이 없다. 그래서 결국 아래도 적혀있지만 현실에 대한 자조적 태도입니다. 괜찮니? 어 여기까지 잠깐만 툭 자를게요. 아까 앞에 선생님이 하나 뭐 안 했다 한 줄 넘어간 것 같아. 왼쪽에 어 징이 울린다, 막이 내렸다, 공연 끝났다. 오동나무에 전등이 달리는 가설무대 이콜 텅 빈 운동장에서 우리는 분노가 얼룩진 얼굴로 학교 앞 소주 가서 술을 먹는다. 그 다음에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원통하다. 이게 포인트였는데 어쩐지 뭐가 좀 그렇더라. 요 부분 별표 치세요. 자, 화자의 정성어 나왔죠. 답답하고 고달프다. 그게 너무 억울하다 이런 얘기죠. 꽹과리 앞장서 시장 나갔더니 어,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서 우리한테 관심을 안 갖는다 이런 얘기고요. 어떤 녀석은 뭡니까? 현실에 저항하고 어떤 녀석은 현실에 순응하지만 어, 이까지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쳐봤자 뭐하겠냐. 자, 이제부터 나옵니다.
색칠해야 돼요. 비료값도 안 나온 농사 따위. 자, 이게 바로 여기 답답하고 고달프게 산 게 원통한 이유입니다. 그죠? 그래서 농민들의 울분의 구체적 이유. 농사 져봤자 비료값도 안 나와. 하, 얼마나 슬프냐. 그거 옆에 언니한테 맡겨두고 뭐야 그냥 버리고 이런 뜻이죠. 소시장 거쳐. 자, 공간 이동하고 있죠. 소시장 거쳐. 아이고 잠깐만. 소시장 거쳐 도살장 앞에 올 때 우리는 신난다. 자, 신난다. 별표 쳐야 합니다. 자, 소시장을 거쳤어요. 세 번째 이동했죠. 어디 갑니까? 아, 네 번째죠. 그 다음에 도살장 앞에 올 때 우린 신난다. 야, 도살장은 소를 죽이는 곳이야. 야, 소 죽이는 곳에 올 때 신날까? 아니죠. 우리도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역설법이죠. 역설법. 우리도 저 소처럼 죽겠구나 이런 얘기겠죠. 한 다리를 들고 날라리 태평소를 불까 고개 싶다고 어깨를 흔들까. 그래서 이런 어떤 농민의 농무를 통해 농무 춤을 추는 거죠. 농민의 뭘 드러내? 정말 슬프다 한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런 농무를 통해 슬픔을 극복한다. 아닙니다. 극복한 게 아니라 한을 드러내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산업화 시대 어떤 농민들이 답답하고 고달프게 산 게 원통하다를 썼고요. 직설적으로 감정을 드러냈죠. 그 이유는 농사 져봤자 비료값도 안 나오고 모두가 다 그래서 결국은 떠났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게 순서상 그죠? 비료값도 안 나 농사 때문에 사람들이 다 마을을 떠났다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그 다음 공간의 이동 정리했고요. 역설법 정리했습니다. 자, 이 작품이 창작될 당시 시대상 확인하고 어떻게 반영됐을까요? 산업화로 인해 농촌 공동체가 무너지는, 그지? 그리고 농민이 절망감과 울분을 느낍니다. 이는 답답하고 고달프게 사는 거, 산구석에 처박혀 발버둥 쳐봤자 소용이 없다. 비료값나 농사 따위 같은 시구에서 반영됐다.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결국은 둘 다 답답하고 고달프게 살아가고 현실을 벗어날 수 없는, 그죠? 개인들이 무슨 힘이 있겠니? 솔직히. 그래서 이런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면 되고요. 음... 미안한데 앞에 새들도 세상 뜨는 거라서 선생님 하나 놓친 것 같아요. 표현상 특징에서 경청한다. 그 다음에 날아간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주저앉는다, 앉는다. 이렇게 뭐 반복 있어요. 자리 앉는다, 주저앉는다. 이것도 반복. 시어 반복했지 않는다, 앉는다. 반복도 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시제도 썼어요. 현재 시제. 그죠? 앉는다, 간다. 이렇게 안, 아, 앉았다, 갔다 이게 아니라 앉는다, 간다. 현재 시제를 쓰고 있죠. 요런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